아이고, 이놈들 진짜 얼마나 장난치는도. 우리 어미 팽이는 점잖게 제가 해 빠질 때 밑에 내려가면은 집에 가는 줄 알고, 그래도 뭐 어디든도 기러기 안 깨물고 같이 이렇게 놀아가 다행입니다. 우리 팽이 어미 <laughs> 아이고 참 다리 잘라 끄면서 한번 집에 다 들어간다. 우리 기러기들 보세요. 청계닭은 어디 알을 갖다 놔보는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. 닭도 여러 마리인데 알도 어디 갖다 놓은도 이제 날 추우면 좀 어렵보는데, 기러기도 좀 자모아야 되는데 얼마나 많은도 쓴노. 요 청계닭, 요것도 청계. 닭은 보세요. 이제 저녁 되게 여기 사과나무 갖다 놔 햇대 위에 다 올라갑니다. 꼬구대는 뭐 꼬구대. 알짜리 오늘 요렇게 좀 만들었습니다. 하도 바깥에 나가 요래 나누면, 어이, 여기 보세요. 많이 나왔다. 여기 있죠? 아이고, 여기는 이끌 많이 나왔다. 알짜리 만들어 놓을게. 이제 여기 서복인데 여기 또 청계 한 개 놓고, 여기도 청계 한 개 놨고, 예. 이따 요 바가지에 그다 드려야겠어. 토끼도 이거, 아이고, 토끼 보세요. 토끼야. 알 한번 거다 봐야 겠다. 알 한번 보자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 기러기가 많아가 이제 기러기 알을 많이 놓습니다. 여기 두 개. 여기도 놓던데. 여기 아, 오늘 안 났네. 자, 두 개. 어, 여기 안 나왔습니다. 뭐, 뭐 이렇게 난리고.
이놈들 여기도 노는데, 아, 여기도 안 나왔군요. 난리도 난리. 여기 기러기알 두 개, 네 개. 아이고, 여기는 많이 났다. 자, 청계알. 예, 이만큼 나왔습니다. 이쪽에는 비닐이 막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거는 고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낳는 알들입니다. 건강한 유정, 유정란입니다. 이제 우리 닭들 모이 좀 주고, 토끼도 모이 주고, 요 물도 갈아주고, 기러기 있으면 물 아무리 깨끗하게 부어놔도 금방 더럽힙니다. 물 많으면 안데가 목욕해 붙겠네. 여기 청계닭하고 오계닭 이제 해가 빠질라고 있겠네. 이렇게 저가 알아서 들어옵니다. 예, 우리 송이 송이 닭 훌치다가 저보고 <laughs> 야, 송이, 니 방금 뭐 했어? 어? <laughs> 저뭐 없으면 잡고 싶은데, 닭하고 막 다 기러기 막 물어 죽이고 싶은데 제가 있을게네. 저 눈치만 다 봅니다. 송이 저거 바지래 가지고. 예, 행복한 농사꾼 이제 야들 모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하고 갈아줄게.